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오늘 보성 작은 낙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20마리 55,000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정말 좋은 가격인 거 아시죠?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 있는 오미 특대 먹갈치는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여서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3미 특대 먹갈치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오미 특대 먹갈치가 좀 더 작다는 분들은 이 3미 특대 먹갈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선도도 좋고요. 가격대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꼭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풀치도 갖고 왔습니다. 이제 김장철 시즌이고 젓갈 잡을 시즌이죠. 그만큼 좋은 풀치로 갖고 온 상태고요. 20마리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사시미 병어 갖고 왔습니다. 선도 좋고 횟감 가능한 사시미 병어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입니다. 병어는 횟감으로도 가능하니까 병어 좋아하신 분들. 그리고 인기가 많은 140미 파조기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140마리씩 들어가 있는 140미 파조기고요. 보시다시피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조업을 바로 마쳤기 때문에 당연히 선도가 좋을 수밖에 없고요. 35마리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0미 파조기도 갖고 왔습니다. 140미 파조기가 좀 작다하신 분들은 이 120미 파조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마리, 60마리, 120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120미 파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큰 참조기죠. 100미 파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 있는 100미 파조기고요. 파조기는 이렇게 상처가 약간씩 난 걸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 있는 100미 파조기고요. 당연히 이렇게 선도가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안뻘락지입니다. 무안뻘락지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암치 통홍어 경매 받았습니다. 자세한 키로수는 조금 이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영 양식굴 키로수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김장철이다 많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새꼬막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새꼬막 3kg씩 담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홍가리비도 판매합니다. 3kg, 6kg씩 담겨져 있는 홍가리비고요. 그 다음에 자연산 뿔소라, 국내산 뿔소라고요. 완도 전복 완도 전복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 지금 전복집입니다. 그리고 완도 돌문어 판매합니다. 완도 돌문어 2kg에 한 두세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보다 사이즈가 더 커진 국내산 반건조 갈치포입니다. 20마리, 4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간고등어입니다. 대사이즈고요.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산 코다리고요. 가공 국내에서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핵육젓 판매하고 있고요. 1kg, 2kg씩 담겨져 있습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행육젓이고요. 그 다음에 신안산 추젓입니다. 3kg씩 담겨져 있고요. 당연히 가장 많이 나가고 있고요. 북새우젓입니다. 3kg씩 담겨져 있고 김치에 갈아 넣으면 굉장히 시원하고 맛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갈치 속젓하고 오징어젓도 판매하고 있고요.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갈치 속젓은 500g도 판매하고 있고 4kg부터는 통이 아닌 원무 봉지로 나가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합니다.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액젓 5kg하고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 굉장히 맛이 좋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부세 보리굴비 원산지는 중국산 가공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특히 마리갈치가 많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특히 오미하고 3미 특대 먹갈치가 많이 나와가지고 저번 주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상태입니다. 보이시죠? 드디어 이제 마리갈치 시즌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리갈치가 많이 나오니까 가격대가 많이 떨어진 상태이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칠석조기고요. 그 다음에 바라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선도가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오늘도 조기들이 많이 나온 걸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기들이 바라조기 위주로 많이 나온 것 같고요. 이게 다 조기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안강망배 조기는 씨알이 작은 거 아시죠? 절대 크지 않습니다. 씨알이 작은 대신에 굉장히 선도가 좋다는 건 여러분들이 더 잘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선도하면 안강망배 바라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